네, 안녕하십니까. 모센 디자인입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 기본 팝업을 등록하는 거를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관리자 모드 가셔서 디자인 관리, 디자인 기능 설정, 그리고 팝업 설정. 처음에 오시면 이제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서 팝업 등록하시고요. 위에서부터 이제 하셔야 되는데 제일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제일 못 하시는 게 진행하시고 그냥 바로 밑으로 내려가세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안 되고 그 쇼핑몰 디자인 스킨을 꼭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선택을 해 주셔야지 이제 다 설정을 해도 이 해당 스킨에 접속했을 때 이제 팝업 창이 뜨는데 이거를 안 하시고 계속 전부 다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일단 스킨 설정하시고 그리고 기간 원하시는 대로 설정하시고 팝업 표시 위치는 상단에서부터 왼쪽에서부터 50픽셀씩, 그리고 표시 위치는 이렇게 알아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팝업 종류는 레이어 팝업, 윈도우 팝업 있는데 되도록이면 이제 레이어 팝업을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왜냐면 윈도우 팝업 같은 경우에는 팝업 창을 이제 제한하도록 해 놓으신 분들이 꽤 많으시기 때문에 중요한 팝업 같은 경우는 못 보고 그냥 쇼핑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시고 레이어 팝업 선택하시고 팝업 크기는 등록하시는 이미지에 따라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대충 한번 팝업 창을 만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걸로 팝업 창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를 300, 274, 팝업 이미지를 만들었고요. 이미지 사이즈가 300이 274예요. 그러면은 가로가 300, 274. 네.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열지 않음, 다시 열지 않음, 샘플 팝업 이용하여 만들기, 직접 팝업 선택, 만든 팝업 선택하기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기본 팝업을 등록하는 거니까 기본 팝업 설정, 기본 팝업 여기서 여기 있는 거 선택하셔도 되는데 굳이 이건 하지 마시고요. 현재 여기서 아이콘이 여기 이미지 아이콘이 있죠. 이거 파일 선택, 그리고 팝업 img, 그리고 파일 업로드하기, 적용을 하면 여기 여백이 생겨요. 여백이. 이 여백이 생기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팝업을 막상 등록을 하면, 일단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기본 디자인 사용, 이렇게 저장. 그리고 사이트 가서 시간이 지금 2일 9시부터니까 지금 이거는 1일 9시부터라고 해야겠네요. 저장. 자, 팝업이 떴죠. 근데 아까 그 공간이 있다 그랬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삐져 나오잖아요. 예. 이건 소스가 좀 소스 때문에 지금 그런 것 같거든요. 이거를 다시 가셔가지고 여기서 HTML 소스 보기 클릭하시고 여기 H space 있는데 이거를 0으로 바꿔주세요. 예, 0, 알겠죠? 그리고 이렇게 가시고 다시 저장, 새로 고침. 예, 그러면 여백이 없어졌죠. 이렇게 깔끔하게 등록을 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다시 가셔서 만약 링크를 거실 거면 이거는 소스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링크를 거실 거면 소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소스를 그냥 지금 한번 입력해 봐 드릴게요. 자, 각진 괄호 A, A, href는 해당 링크 주소를 입력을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상품으로 가게 하면 이걸 복사를 하면 되겠죠. 그대로 복사를 해서 붙여놓고 따옴표 닫고 괄호 닫고, 그리고 이미지 소스 맨 뒤에 자 슬래시 A 태그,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똑같이만 그냥 하시면 돼요. 이거를 자 메인을 가서, 자 그럼 링크가 생겼죠. 클릭하면 이렇게 가는 걸로. 일단은 팝업 등록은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다음에는 이제 슬라이딩 팝업 설정하고 등록하는, 변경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